총연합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나라가 하도 어수선해서 성명이 아닌 심각한 대한민국의 현실을 고발하는 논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심각한 대한민국 내부 안보 파괴입니다. 다음 전쟁은 대한민국이다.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은 망할 것이다. 이게 거짓말같이 들린다면 그 사람은 자유 대한민국 국민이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앞으로 대한민국에 닥칠 재앙 중에 전쟁이건 망하건 그 원흉은 따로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지금이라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것이다. 그 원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허구한 날 미사일을 쏘아대며 엄포를 놓는 북한 때문도 아니다. 시건방을 떨며 대한민국을 속국처럼 여기는 중국 때문도 아니다. 바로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는 대한민국 심장부에 따리를 털고 있는 종북 세력과 주사파들 때문이다. 나라를 말아먹고도 남을 주사파가 활개치고 종북 좌파가 넘쳐나는 대한민국, 간첩들이 덕실거리고 노조 교육 정치에까지 스며든 간첩단이 북한 지령을 받는 대한민국, 선거를 통해 드러난 자신도 모르게 간첩들에 포섭된 천육백만의 무지한 국민들, 내놓고 빨갱이 짓을 하면서도 빨갱이란 말은 듣기 싫어하는 멍청이들, 세치혀에 녹아나고 선전선동에 놀아나는 영혼 탈출 어버기들, 북한은 어떤 짓을 해도 자극하면 안 되고 우리 정부만 비판하는 반국가 세력들, 국가 안보와 안위는 내팽개치고 눈만 뜨면 싸움질하는 삼류 정치인들, 이미 종북의 붉은 바다에 풍덩 뛰어든 기레기와 법꾸라지들, 전과 사범 출신의 온갖 범죄 혐의에 점철된 이재명 하나 구속 못하는 무기력한 검찰과 경찰, 국민의 권리를 짓밟고 온갖 부정선거와 조작선거를 해대도 아무 일 없는 듯 시치미를 뚝 떼는 얼치기 선관위, 건국 대통령 부국 강병 대통령은 나 몰라라 하면서 나라를 말아먹은 좌파 대통령 죽은 날은 쥐떼처럼 몰려가는 얼간이 정치인들과 권력자들, 육이오 서해 수호의 날은 생각 속에서 깨끗하게 지워버리고 오일팔에 미친 듯 달려간 권력자들, 폭동을 막다 목숨을 잃은 군경은 개죽음, 폭도들의 활약은 무슨 정신을 갖다 붙여 헌법에 넣겠다는 정신나간 인간들, 전교조 교육에 멍든 부모 밑에서 또다시 피멍드는 철없는 아이들, 제지환자 탄간놀이 숙청 대상자들이 더 큰소리치는 황당한 세상, 나라를 포크레인으로 갈아엎지 않고는 도저히 수술이 불가능한 나라. 이래도 나라가 안 망한다면 말이 되는가? 천구백칠십오 년 페남 물랑이 이랬고 그 시기 공산화가 된 캄보디아가 이랬다. 베네수엘라가 그랬고 아프가니스탄이 그랬다. 땅을 치고 통곡한들 무엇하랴? 가슴을 쥐어뜯고 한탄하면 또 무엇하랴? 나라 잃고 나서 다시 찾기 위해 목숨 바치는 멍청한 짓보다 나라가 더 망하기 전에 나라부터 찾자는 선지자를 미친놈 취급하는 나라. 이런 나라에서 다시 일제시대 같은 상황이 온다면 더 이상 이승만, 김좌진, 안중근, 윤봉길, 유관순 같은 독립운동가는 없을 것이다.
이 나라의 몰골을 보라. 지금도 나라 버리고 도망갈 자들이 넘쳐나는 세상인데 어느 골빈 인간이 나라 찾자고 목숨까지 버리겠나. 웃을 일이 아니다. 설마가 아니다. 강 건너 불구경할 때가 아니다. 월남처럼 될 바에야, 아프가니스탄처럼 될 바에야 차라리 지진이라도 나서 한반도가 한순간에 사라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과연 바보 생각인가. 어느 날 눈뜨고 일었으니 시청 광장에 인공기가 나부낀다는 말이 어제 오늘의 걱정인가. 제주 사삼 사건, 여순 순천 반란 사건, 광주 오일팔, 심지어 동강난까지 왜곡된 근대 역사는 이미 역겨운 걸레가 됐다. 역사를 바로 잡아야 할 역사학자들은 죄다 입을 닫았고 쓰레기 정치는 자신들이 유리한 대로 계속해서 역사를 난도질하고 있다. 이 때문에 이미 곳곳에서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다. 반국가 세력들이 폭동을 민주화로 만든 것도 모자라서 국민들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혈세까지 쏟아 부어주고 있다. 반역의 역사까지 태동하기 시작했다. 정치가 미치더니 권력까지 미쳐 날뛴다. 잘못을 꾸짖는 어른도 없고 왜곡을 바로잡으려는 전문가도 없다. 좋은 게 좋다고 북한 지령에 놀아나고 기레기들의 여론몰이에 춤을 춘다. 이성은 마비됐고 판단은 차돌처럼 굳었고 입은 강력본드로 붙인 것처럼 불의의 벙어리가 됐다. 결론은 이 나라가, 이 나라 정계가 모두 같은 반역의 무리화를 이루고 있다는 것이다. 눈이 있다면 보라. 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백육십구 석의 민주당은 온갖 악법을 양성하기 위해 입법 폭거를 일삼다. 급기야 입법 구테나를 강행하지 않는가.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오로지 선거용으로 김건희 특검과 이태원 사고법을 날치기로 통과시켰다. 이걸 보고도 아무 생각이 없다면 차라리 월급 통장을 민주당에 갖다 줘라. 어차피 저런 엉터리 법안이 실행되면 피같은 국민 혈세가 보상금, 위로금, 배상연금 등으로 들어갈 테니까. 이미 세월호 조사 아홉 번을 거치면서 천문학적 국민 혈세만 낭비한 전례가 있는데도 또다시 이태원 특별법으로 헛지랄을 반복하지 않는가. 법안을 보라. 또 다른 오일팔을 만들려고 작심하지 않았다면 이런 허접한 법안을 어떻게 신성한 국회 본회의장에서 통과시킬 수가 있는가. 웃기는 짬뽕들이다. 진짜 살이 떨린다. 옆에 있으면 죽통이라도 날려 화가 내려갈 것 같아. 살 떨릴 일이 어디 것뿐인가. 윤석열 정부 들어 건립 추진 중인 이승만 기념관은 온갖 고초를 겪고 있다. 좌익들과 설익은 정치인들은 반대도 모자라 괴물 기념관으로 깎아내리고 심지어 성금을 낸 사람들까지 공격을 해댄다. 미치지 않고서야 어찌 이럴 수가 있는가. 잘한 아홉 개의 공정은 깡그리 무시하고 잘못한 한 가지를 물고 늘어져서 독재자를 만들었다.
이승만 대통령이 그렇고 박정희 대통령이 그렇고 전두환 대통령이 좌익들의 농간에 그렇게 됐다. 물론 그것을 보고도 직소리 못한 우파 정권, 우파 정당이 가장 큰 문제지만 우파 국민들조차 관심을 꺼버렸으니 한정할 노릇이 아닌가. 반면 좌익들은 온갖 불법을 저지르면서 영문과 역적을 백팔십 도 뒤집어 엎었다. 이승만 건국론과 박정희의 부국강병론은 부정하면서도 북한의 천문학적 국민 혈세를 퍼다준 여적죄인 김대중 기념사업은 범국민적 규모로 키우고 있지 않는가. 지난 육 일 경기도 고양시에 있던 김대중 출생 백 주년 기념식을 보고 우리 전국 안보 시민단체 회원들은 심장이 멈췄을 뻔했다. 지난해 십일월 출범한 김대중 출생 백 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거기에 몰려든 참석자들을 보고 진짜 나라 망할 것임을 직감했기 때문이다. 우파에서 좌파로 가더니 이승만 대통령을 물고 뜯던 이종찬을 비롯해서 정대철, 김동연과 전직 국회의장 및 총리 등이 상임고문으로 위촉이 됐고, 공동추진위원장에는 반기문, 김진표와 각 정당 대표 등이 위촉됐다. 그리고 칠 대 종단 대표들과 현역 국회의원들, 한국노총과 민노총도 현역 광역단체장이 특별 자문위원, 특별 고문으로 위촉됐다. 좌파들이야 김대중으로부터 은혜를 받았으니 이름을 올리는 게 영광이겠지만 적어도 현직 한덕수 총리나 여당 대표, 그리고 경제 오 단체장 등 재계 대표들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지 않는가. 좌파들은 김대중 출생 백 주년 기념식을 할 게 아니라 대국민 사과식부터 해야 할 사람이다. 벌써 잊었는가? 굳이 잘못의 크기를 견주자면 우파 대통령 잘못을 몽땅 모아도 좌파 대통령 삼 인의 잘못에는 티끌만큼도 안 될 것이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으로 이어진 북한 퍼주기 대북평화쇼는 벌써 여적죄로 처벌했어야 옳았다. 좌파들은 입이 있으면 말해보라. 거짓말은 식은 죽 먹기보다 쉽다지만 김대중의 핵 관련 거짓말은 오천삼백만 국민과 팔백오십만 해외 동포를 속인 것이다. 김대중은 분명히 북한은 핵을 만들 능력도 안 되고 만들 의향도 없다. 만약 북한이 핵을 만들면 내가 책임지겠다고 말했던 사람이다. 김대중은 국민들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햇볕 정책을 가장해서 천문학적인 돈을 북으로 보냈다. 결론은 뭔가? 북한은 그 돈으로 핵을 개발했고 급기야 그 핵으로 우리나라는 물론 미국까지 위협하고 있다. 졸지에 오천삼백만 국민들은 본인 의사와 관계없이 한순간에 북한의 핵인질이 되고 말았다. 이와 관련 김대중이 살아있을 때 책임을 졌는가? 책임은 그냥 사과라도 했는가 말이다. 이런 김대중을 향해서 책임을 요구하고 대국민 거짓말에 대해 부관 참신을 외쳐도 시원찮을 우파 정당 사람들이 김대중 정신을 어쩌고 저쩌고 하니 이 사람들이 제정신인가 말이다.
이러니 우파 권력과 우파 정당이 욕을 먹고 있는 것이 아닌가. 대역죄를 저지른 김대중을 영웅 만드는 데 동조하면서 정작 우파 정치와 권력을 손에 쥐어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는 언덕은 고사하고 좌파와 한패가 돼서 친일파 독재자로 만들지 않았는가. 그런데 공적을 따져보자 비교할 가치도 없지만 이승만 대통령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없었다. 대한민국을 설계했고 박정희 정부의 한강의 기적을 이루게 한 주춧돌을 견고하게 놓았다. 세계 지도자들을 찬탄을 보낸 세계적인 영웅이다. 박정희 대통령은 두말하면 잔소리다. 대한민국 전체가 박정희 기념관이라 해도 손색이 없을 것이다. 거지나라 대한민국을 세계 칠 위의 국가로 성장시킨 세계적인 지도자다. 좌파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해내지 못할 업적을 세운 위대한, 위대한 지도자다. 전두환 대통령 또한 박정희 대통령에 이어서 대한민국을 한 발 더 점프시킨 지도자다. 팔팔 올림픽을 유치하고 최고의 치안과 최상의 안보를 유지함으로써 가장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었다. 경제는 말할 것도 없고 스포츠, 문화, 나아가 라이프스타일의 대변화를 일으킨 대통령이다. 수도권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용해봤을 올림픽 도로와 강변북로, 한강고수부지 조성한 전두환 정부의 대표적 치적이라고 할 수 있다. 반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은 앞선 세 분의 우파 대통령이 이룩한 국가 발전을 오히려 까먹은 사람들이 아닌가. 좌파 정권 십오 년 동안 대한민국은 처참하게 망가졌는데 딱히 잘한 것을 찾아봐도 내세울 게 없다. 기억나는 것은 북한에 퍼다 준 것뿐이다. 이러니 국민들이 분노하는 것이고, 이러니 자유마을이 태동한 것이고, 이러니 나라를 혁명하고자 자유통일당이 나선 것이 아닌가. 오늘 논평과 관련해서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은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첫째, 추진위는 김대중 출생 백 주년 기념식을 당장 취소하고 대한민국 오천삼백만 국민을 핵인질로 만든 그 잘못부터 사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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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한덕수 총리를 비롯해서 우파 인사들은 추진위의 참여를 취소하고 북한의 천목장인 국민 혈세를 퍼다준 김대중의 책임부터 따져 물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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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윤석열 정부는 좌파들의 역사 왜곡과 조작질로 빨간 걸레가 된 근대 역사를 바로잡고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을 대한민국을 구해낸 영웅으로 재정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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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째, 여적죄를 저지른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을 역사의 심판대에 세우고 현행 법대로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다섯째, 대한민국의 주민등록증을 갖고 있는 국민들은 종북 좌파들의 선동에 속지 말고 지금이라도 자유 대한민국으로 돌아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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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째, 나라를 사랑하는 국민이라면 모두 자유마을에 가입해서 반국가 세력들의 자유대한민국 공산을 막는데 함께하라! 함께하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 일 전국 안보시민단체 총연합 일동 차렷! 애국 국민들께 경례!